우리 서강준님께서 지금 도시재생 사업 일을 하고 있는데 이 사업이 도대체 어떻게 돈을 벌 수 있는 건지 좀 큰 그림을 그려보고 그리고 우리 강준님이 돈을 이렇게 어떻게 벌고 있는지 이런 얘기를 좀 해볼까 하는데 일단 지금 강준님께서 도시재생 사업 제안서를 쓰고 그 사업을 실제로 실행시키는 용역사 있잖아요. 네.
네.
그 이 용역사에서 사업을 따오는 건데 그 사업을 누구한테 따오는 거예요?
일반적으로는 이런 농어촌 공사 혹은 이제 각 지방자치단체에서 이제 뭐 평택시, 수원시, 뭐 창원시 뭐 이런 부분이나 아니면 이제 공단, 공사 같은 데서 이제 홈페이지에 이제 용역 발주를 올리게 됩니다.
음. 예를 들면 지자체 예를 들면 평택시 등등등 지자체. 음, 예. 이 사람들이 올리면 올리는. 그럼 이 사람들은 사업을 어디서 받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이제 뭐 평택시나 뭐 이런 데는 시 자체적으로 진행하는 부분도 있고요.
음,
이제 좀 금액대가 큰 부분의 경우는 이제 국토부나 이런 좀 중앙부처 관련 정부 기관에서 이제 자금을 받아서 이제 진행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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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산을 이렇게 넣어주고 하고 그냥 이 스스로 여기서 자체 예산을 편성하기도 해서 다양한 구성을 해가지고 이제 용역사들한테 사업을 넘겨주는 거네요.
그쵸, 이제 그런 사업 형태에 따라서 이제 자금 유형이 달라지죠.
그리고 음, 그렇죠. 그러면 국토부 같은 데서는 이제 세금에서 가져와가지고 사업을 이렇게 꾸려 예산을 편성하는 거잖아요. 혹시 뭐 도시재생 사업 뭐 연간 아니면 5년간의 사업에 투입된 비용을 아세요?
그렇죠. 규모나 이런 면적에 따라서 총 한 다섯 가지 유형으로 이제 나눠지는데요.
음, 네.
일단 이제 상위 이제 두 개의 계획 같은 경우에는 뭐 중심 시가지 혹은 경제 기반형 도시재생 사업 같은 경우에는 약 한 150억 정도가 4년에서 5년 사이에 이제 투입되어집니다.
음, 5년이라요?
뭐 이제 뭐 주거 지원형 해서 이제 뭐 집수리 사업만 진행하는 경우도 있고 그런 경우는 뭐 50억 정도로 이제 금액대가 낮아집니다.
음, 음, 이런 거 다 알고 있었네요.
네, 기본적으로 <laughs> 인턴하면서 교육을 받게 됐었죠.
하다 보면 알게 되나? 인턴하면 이걸 알게 되겠구나.
네네.
LH 쪽에서 인턴을 하셨다고 하셨죠.
네, 네, 뭐 예전에 잠깐 도시재생 쪽에서 인턴을 했었습니다.
아, 공공기관 쪽에서 인턴을 하셨고, 그래서 그 전체적인 큰 그림을 조금 알게 되시는 거네요.
네.
좀 궁금한 게 용역 하나를 따시잖아요.
음,
그리고 따왔던 것 중에 가장 큰 사업 규모, 한 사업에 용역 따왔을 때 금액이 어느 정도였는지.
음. 그 용역사, 음,
큰 거는 3억 5천, 원짜리였고요.
가장 큰 게.
네, 가장 작은 거는 이제 뭐 3,500? 뭐 요런 식도 있었습니다. 천의 경우는 약 2년에서 3년의 이제 동안 진행이 되는데 뭐 사업 진행도에 따라서 뭐 연장이 되기도 하고 또 뭐 일찍 끝나기도 합니다. 뭐 3,500은 거의 5개월? 6개월 내로는 무조건 끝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1년에 사업을 몇 개 정도 따세요, 회사에서는?
음, 맞아, 그게 중요하지.
1인당 거의 한 두세 개의 사업을 맡게 되는데요, 기본적으로.
그 월급제인가요, 대부분?
네, 그쵸.
약간 이런 용역사들 대부분 월급제고.
월급쟁이죠. 네네.
아, 근데 성황주님은 수당제가 있다고 들었어요. 어떤 식으로 지원을 받는지.
뭐 대부분의 회사도 그렇겠지만 일반적으로 어떤 일정 성과를 내게 되면은 그에 따른 인센티브를 받게 되는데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무래도 컨설팅이 주 업무다 보니까 이제 그런 사업을 수행하는 데 있어서 저희가 투입한 시간 대비 이제 일의 양을 산정해서 이제 그거에 따른 순위를 매겨서 성과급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면은 그 시간 대비라고 하셨을 때 내가 만약 한 달 동안 몇 천만 원의 입찰을 받았다. 몇 천만 원의 수익을 벌었다. 이거를 기준으로 하신다는 말씀이신 거예요?
네, 그쵸. 이제 직급마다 좀 차이가 있긴 하는데, 기본적으로는 이제 만약에 예를 들어, 한 달에 이제 3천만 원짜리 사업을 본인이 맡았는데, 이걸 뭐 15일 만에 이걸 모두 끝냈다 하면은 그만큼 인건비가 15일치가 세이브 되지 않았습니까? 그 세이브 된 게 이제 본인의 이제 실적이 되는 겁니다.
퍼센트로 따지면 몇 퍼센트 정도?
받는 월급의 200%의 수익을 내면은 이제 그때부터 쌓이는 실적들은 온전히 본인의 성과 이런 실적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1등한 사람은 몇 퍼센트 정도 받습니까?
저희는 이제 좀 팀 단위로 받게 되는데요. 뭐, 예를 들어 이제 수익성이 좀 많이 났다 싶으면은 팀당 뭐, 1,000에서 2천만 원을 받기도 합니다.
팀이 보통 몇 명 정도 되는데요?
뭐, 많은 부서는 6명까지도 있고, 적은 부서는 뭐 두세 명이서 운영하기도 합니다. 연말이나 혹은 뭐 분기 아니면 반기별로 이렇게 나오는 다양한 형태로 성과급이 지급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저번 달에는 몇 프로 정도 하셨어요?
저번 달에는 한 102% 했던 것 같아요.
1인분을 못 하셨다.
그러니까 못했네요.
밥값은 한 거죠.
어, 아,
그러면은 회사에서 명절이나 추가 혜택으로 주는 그 수당 같은 게 있나요? 출장비라든지.
일단은 이제 출장비 명목으로는 따로 안 나오고요. 이제 뭐 밥값이나 이런 유류 지원 이런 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명절이나 뭐 설날 되면은 뭐 선물 세트라든지 상품권 뭐 이런 복지 혜택은 이제 지급되고 있습니다.
도시재생 회사를 운영하는 곳이 이런 구조를 갖고 있는 건 아니죠?
이거는 다 이제 회사마다의 그런 차이기 때문에 이런 거는 본인이 원하시는 그런 혜택을 찾으셔서 그거에 맞는 회사를 찾아가시는 게 가장 좋을 겁니다.
음, 음, 음. 그러면 이런 식의 성과급 제도인지를 회사로 미리 어떻게 알 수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잡플래닛이라고 이제 해당 사이트에서 많은 정보가 올라와 있어서 네.
아, 아, 그럼 이미 좀 알고 들어가셨어요?
아, 네네네.
그러면 실제로 사이트랑 실제로 들어갔을 때 거의 동일한가요? 정보가 혜택이나 복지나 금액 관련해서 연봉이나 이런 관련해서
이제 뭐 여러분들이 흔히 보시는 뭐 사람인이나 뭐 인크루트 이런 데에서 많이 보실 텐데 실제로는 좀 차이가 난다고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직설적으로 여쭤봐도 돼요?
어떤 부분이 궁금하신 거죠?
한 달 월급 얼마 받으세요?
뭐 월에 한 200 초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200 실수령 200 초반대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럼 뭐 연봉 인상이라든지 뭐 성과급 얘기는 아까 해주셨으니까 연봉 인상은 좀 잘 되는 편인가요? 물론 회사마다 좀 다르겠지만.
네. 일반적으로 결국에는 이제 컨설팅이라는 업무가 본인의 역량에 따라서 이제 그런 수익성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이제 본인이 하는 만큼 더 많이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그럼 약간 되게 동기부여는 되겠네요. 내가 하는 만큼 내가 능력을 인정받을 수 있으니까 돈으로서.
네, 이제 그 장기적으로 이제 오래 하실 거면은 정말 이제 전망이 좋은 직종이라고 생각하지만 잠깐 다녔다가 발을 빼시는 분이시라면 아무래도 오히려 더 손해시겠죠.
어, 아, 복리 느낌이네요. 그러면은 장기적으로, 그럼 업계 전체를 장기적으로 봤을 때 도시재생이 한번 해볼 법하다, 장기적으로. 그렇게 생각이 드시나요? 개인적으로?
일단은 도시재생 사업 자체는 이제 목적성도 뚜렷하고 사업 취지도 좋기 때문에 아무래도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지속적으로 이제 사업이 뭐 다양한 형태로 이게 계속해서 진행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이 사업에 이제 좀 더 본업으로 가지시려는 분들은 이제 확실한 자기만의 그런 강점이 좀 필요로 할 것 같습니다.
도시재생이 그 나라에서 하는 정책과 굉장히 관련이 밀접한데 실제로 한 최근 몇 년 동안 그 전망을 보면은 그 투자 규모나 그 금액이 증가하고 있나요?
네. 지금 단편적으로는 계속해서 이제 증액을 이뤄지고 있는데 그 금액을 이제 감당할 만한 재원 마련이 지금 세금만으로는 상당히 부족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이제 중앙부처에서도 많은 피로감을 느껴서 이제 민간 투자 쪽도 많이 이제 생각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듣기로는 사실 도시재생 사업 자체가 되게 뚜렷하게 이렇다 할 성과를 보여주거나 정말 잘된 예시로 보여줄 사례가 전국적으로 없다고 제가 알고 있는데, 그럼 그런 상황에서 재원 마련까지 힘든 상황이라면 사실 수익을 계속 지속적으로 내기가 힘든 사업이잖아요. 도시재생이라는 게. 그렇다면은 앞으로 조금 하향세를 걸을 수도 있겠다라는 판단이 서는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긍정적인 미래를 생각하시는 이유가 확실한 믿음 뭐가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국내에 이제 한정된 파이 때문에 결국엔 어쨌든 신규로 이제 뭔가를 만들거나 하는 것은 결국에 한계에 봉착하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재개발이라든지 아니면 신개발이라든지.
네, 그쵸. 그렇게 되면 결국에는 이제 이미 이제 밀집화된 구도심을 대상으로 또 다른 사업을 진행해야 되는데 그거에 있어서 나온 해결책으로 이제 도시재생을 선택했기 때문에 전망에 있어서는 도시재생 사업이 너무 네, 그쵸.
기간에 없어지진 않을 것이다.
그럼 13년도부터 진행된 도시재생 사업들을 봤을 때 효과가 있나요?
재생 사업이 저희 국내에서 진행된 지가 그렇게 좀 오랜 시간이 지난 건 아닙니다. 약 한 13년도부터 이제 시작돼서 계속 지금까지 진행해 왔는데 아무래도 이제 큰 기간 때문에 저희가 누적된 정보도 적다 보니 지금 과정은 약간 과도기식으로 이런 모델을 좀 축적해 나가는 그런 과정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뭐 단편적으로 뭐 세운상가나 뭐 을지로 아니면은 여러분들이 몰랐던 이제 망원동 혹은 익선동 이런 공간들이 다시금 사람들 입에 떠오르게 되고 그 공간을 방문하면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도시재생 사업이 전혀 실효성이 없는 사업은 아니다. 오히려 그로 인해서 또 다른 많은 문제들이 야기되고 있긴 하는데 아, 오히려 이제 뭐 익선동 같은 경우에는 이미 주민들이 살고 있는 공간이 결국 관광지화 돼버리면서 오히려 그 삶의 질이 저하되는 그런 문제를 또 야기하게 되고 있어서 이제 좀 다양한 관점에서 도시재생을 바라볼 필요성이 좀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어떤 문제를 발생? 아, 음.
그러면 얘기를 들어보면 뭐 약간 계속 없어질 사업은 아니고 약간 의미도 사실 있는 사업이잖아요. 그런데도 아까 추천하진 않는다고 했잖아요. 그의 이유에 대해서 한 번 더 말해줄 수 있어요? 여기 아까 말했던 거는 뭐 전문성이 애매하다, 다양한 능력이 필요하다, 진입장벽이 높지 않다.
그러니까
이게 전문성이 애매하다랑 연결되는 것 같고, 조경학과에서 배웠던 이론과 실무 괴리가 컸다, 뭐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또 추가하고 싶은 내용 있어요? 만약에 좀 아직 조금 추천하지 않는 쪽에 있다면?
제가 추천드리지 않는다고 말씀드린 거는 이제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제 도시재생 사업에 대해 좀 업무를 임하는 데 있어서 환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좀 더 뭔가 도전적이고 이제 본인의 열정을 다할 수 있고, 근데 실상은 이제 결국에 이제 도시재생 사업도 이제 사람과 소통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결코 이렇게 쉽게 생각할 일이 아니기 때문에 좀 더 많은 고민을 하시고 그런 고민 끝에 좀 이제 이런 분야로 진출하셨으면 좋겠다는 바람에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 같습니다.